오늘 계미일의 경신시. 불 잘 들어있네. 신자가 왜 이렇게 삐딱하지? 녹화 중인가? 예. 계미일의 경신시. 계미는 이거 위에는 수고 밑에는 토고. 그래서 통 틀어서 뭐가 되는 거예요? 토국수. 예, 토국수. 토국수가 뭡니까?
미래 대비.
예, 그래서 미래 대비. 위험 대비. 위험이 올까봐 또는 뭐예요? 이익을 미리 땡겨 놓는 거.
투기 투자.
그렇죠. 투기 투자. 그 다음에 뭐 미리미리 이렇게 매점 매석하는 거. 미리 매석 쌓아 놓는 거예요. 미리 다 구매해가지고 이런 건데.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 계미일주가요. 이제 일주로 보셔도 돼. 일주. 그러니까 일진 공부할 때 일주도 그런 성향이 있는 거예요. 계미일주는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은 거야. 그러면 부동산에 대해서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부동산이니까 뭐 매매 같은 거 물을 거고, 그 다음에 토국수 미래 대비니까 직장 같은 거 물어볼 수도 있겠죠. 뭐 다 물어볼 수 있어요. 뭐 결혼 같으면 예, 투자도 되고, 투자.
주식 투자도 되고.
만약에 뭐 남녀 연애 같으면 토국수니까 단순한 뭐 이렇게 썸 타고 이런 게 아니고 어디까지 생각하는 거예요?
결혼 생활.
결혼까지. 근데 토국수니까 뭐 이렇게 사랑이나 이런 게 아니고 뭐겠어요? 정략 같죠? 정략. 돈 보고 내지는 능력 보고, 예, 이런 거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뻐서 뭐 결혼하는 게 아니고 뭐겠어요? 부인감 찾겠죠. 그죠? 그 다음에 멋있는 남자가 아니고 뭘 찾는 거예요?
능력이
능력 있는 남편, 남편감 이런 걸 보는 거예요. 이런 거. 그러니까 토국수는 멀리 내다보는 거예요. 그리고 계수날은 방출시키는 날이에요. 뭐 파는 거, 파는 날.
위로 떴으니까, 수가 위로 떴으니까 내보내는 거예요. 근데 이거 반대로 하면 이제 손해보는 거예요. 반대로. 근데 자기 사주 안에 토극수가 돼 있는 사람은 또 이런 날은 뭐예요? 뭐 줍는 날이에요. 줍는 날. 그러니까 수가 위에 떴다는 거는 있잖아요. 뭔가 환란이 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못 던진다는 거야. 무거워서 도저히 감당을 못 해가지고. <clears throat> 빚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집을 파는 거야. 그러니까 죽는 날이기도 하고 이렇게 어떤 위기가 생겼다는 뜻이에요.
그래도 토 있는 사람만 괜찮겠네.
그렇죠. 그러면 여기 죽고 어떤 타인의 환난, 어떤 타인의 그 고통, 그 내가 아프게 한 건 아니죠. 그 사람의 어떤 고통이죠. 힘든 상황. 그러니까 힘든 상황. 이거 그 다음 또 뭐예요? 누가 망했다는 뜻도 돼요. 망해서.
방에서.
예. 수가 위로 올라갔다는 거는 속이 밖으로 드러난 거니까. 응? <clears throat> 이거 망해서 뭔가 던지는 거예요. 이런 것을 내가 이익으로 만들어내는 사람은 사주에 뭐가 있어야 되겠어요?
무토.
예, 무토가 있어야 됩니다. 무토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고 화도 동반이 돼야 돼요.
화도.
이게 화도 항상 같이 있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화생도 하라는 얘기야.
기토로는 안 되죠. 계수래도 기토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기토는 계수를 만나면요, 같이 습해져요. 그러면 기토한테는 무토가 뭐죠, 그거. 꽁 잡는 매야, 매. 꽁 잡는 매. 그 경찰이 뜬 거야, 계수 입장에서는.
저거 진짜 많네요.
꽁 잡는 매거든. 근데 그 꽁, 이게 경찰이라고 비유를 하면요. 자, 그럼 무토가 계수든 진짜 꽁 잡는 매는 무토하고 이제 임수가 돼야 되겠죠. 이러면 딱 양대 양이니까 진짜 꼼짝 마야. 그래서 무임이라는 건 뭐냐면 갇히는 거예요. 그래서 붙잡히는 거, 그 다음에 뭘 잡아내는 거, 이런 거거든요. 그 꼼짝 못 하는 거야.
그러면 천간에 무토나.